안녕 여러분, 반가워요. 히엘입니다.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삼 일차 십자가와 능력 말씀 읽을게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 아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 일 수요일 오늘의 찬양 들으면서 묵상해볼게요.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 삶 속에 나타나기 원하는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찬양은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찬양 들으면서 묵상과 기도까지 썼어요. 그럼 오늘의 미션으로 넘어갈게요. 오늘의 미션은 신앙지수 측정하기, 주제 말씀 암송하기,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일단 신앙지수 측정 먼저 해볼까요? 삼 일차 영적 건강 진단표, 온전함을 사모하는 성도의 영적 건강 진단표. 온전함을 사모하는 영혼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가장 주된 특성은 예수님의 온전한 희생에 감사하여 예수님처럼 되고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온전한 제자들을 향한 영적 투정을 시작하려면 우리는 부족한 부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깨달음으로 채워가야 합니다. 또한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온전함의 신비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다음은 온전함을 사모하는 제자들을 위한 영적 건강 진단 기준들입니다. 각 항목을 체크해 보면서 나의 영혼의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십시오. 한번 체크해 볼게요. 나의 부족한 부분은 예배와 삶의 현장, 나의 다짐. 앞으로는 예배에 설교 말씀에 경청하고 주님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삶에서도 주님을 매번 의식하는 내가 되길. 암송구절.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시작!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그럼 좀 이따 다시 만나요. 빠빠이! 안녕! 추가 미션으로 나만의 미션 디아이와이 만들기! 난 어떤 디아이와이로 할, 할 거냐면 능력이잖아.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내가 좀 꾸미는 걸 좋아해. 그래서 이 마스크를 한번 꾸며볼게. 짠! 이렇게 꾸몄지. 이거 한번 착용해볼게. 여기 십자가랑 여기 에이치엘 히엘을 썼어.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 안녕!